안녕하세요. 안심하고 사용하는 좋은 품질 좋은 가격의 이피랜드입니다. 교세라 복합기에 수동급지 롤러와 패드를 교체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교세라 우측 카바를 열면 밑에 쪽에 보시면 수동급지부의 롤러와 그 뒤에 패드가 보입니다. 본 롤러의 좌측 회색면을 꾹 누른 다음 우측으로 밀어서 제껴주시면 락잇 장치가 된 것이 이렇게 빠집니다. 이렇게 빼서 그대로 손을 잡고 빼면 간단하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것이 급지 롤러의 패드, 급지 롤러와 같이 붙어있는 쪽의 패드입니다. 이 패드 역시 소모성으로 패드가 많이 닳거나 제대로 급지가 안 될 경우 교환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교환한 것을 다시 재장착하실 때는 역순으로 패드를 원 상태의 자리에 그대로 꽂아서 밀어서 꽂아주면 되고요. 꽂은 다음 제대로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주고, 그 다음 교세라 수동급지 롤러를 끼워주면 됩니다. 급지 롤러에 끼워주는 것 역시 역순으로 우측의 검정색 원형 통이 우측으로 가게끔 꽂아서 꾹 눌러서 꽂아준 다음 끼워주면 됩니다. 그림과 같이 간단하게 끼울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쉽게 교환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. 이피랜드에서는 각종 복사기의 부품을 취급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문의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피랜드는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저희 이피랜드 홈페이지에 epland.net에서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